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축복하시고 사랑하시는 주님, 우리가 주님의 전에 나와 이렇게 기도하고 또 부르짖고 간구하는 것은 우리 영혼이 또 우리 마음이 육체가 또 환경이 범사에 잘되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기 위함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으신 것도 우리가 잘되고 형통하고자 함입니다. 성령이 임재하시는 것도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와 권능 가운데 우리가 꿈꾸며 원하며 바라는 것마다 잘되고 형통하기 위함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또한 이 땅에서 잘되고 형통하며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서도 큰 상급을 받고 하늘의 신령한 복을 누리는 거룩한 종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신령한 말씀 허락하사 우리가 복받는 우리 삶을 누리게 도와 주시옵소서. 함께 하신 감사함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십일 장입니다. 신약성경 십육 페이지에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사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사 절부터 육 절까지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기적의 주인공이 되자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 받고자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도는 복받는 한 해입니다. 아멘. 예. 정말 우리가 이 복을 받아야 되겠다. 예. 우리가 잘 돼야 되겠다. 예수 믿었는데 가난하다. 예수 믿는데 꿈꾼 게 안 됐다. 뭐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 또 하나님의 놀라운 비전이 있어서, 예, 하나님의 큰 계획이 있어서 또 당장 응답이 안 될 수는 있지만은 결국은 우리는 잘 돼야 되고 형통해야 되고 건강해야 되고 축복이 넘쳐야 되고 꿈이 넘쳐야 됩니다. 예수 믿는데 안 됐다. 이거 잘못 믿은 거예요. 사도 바울은 아, 예수 믿고 결혼도 안 하고 그냥 가난하게 살았어요. 근데 사도 바울만 부자가 어디 있어요? 성경 열세 권을 지은 부자예요.
모든 기독교인들이 사도 바울 얘기를 안 하는 사람이 없어. 그만큼 부자가 어디 있어요? 그는 다 버렸지만 다 얻은 자예요. 결코 그를 가난하다 할 수 없다고. 우리는 예수 믿고 잘되고 형통한 것이 하나님 뜻입니다. 마귀는 우리를 가난하게 하고 병들게 하고 고통받게 하고 안 되게 하고 막히게 하고 괴롭게 하고 사, 어? 사망 가운데 거하고 꿈꾸는 것이 안 되는 것이 마귀의 계획입니다. 그럼 우리가 안 돼야 되겠습니까? 우리는 잘 돼야죠. 형통해야죠. 이 침례 요한이 감옥에 들어갔어요. 근데 자기가 어, 기도하고 바랬던 자, 또 그의 앞길을, 예수님의 앞길을 예비한 자예요. 근데 이게 정말 맞는가? 예수님이 정말 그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구세주인가? 구원주인가? 그는 궁금했어요. 그래서 요한의 제자들 보고 예수님한테 가서 물어보고 와라. 정말 당신이 우리가 기다리던 구세주이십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이 답을 안 하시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말해라. 맹인이 보았고 또 못 걷는 사람 앉은뱅이가 일어나 걷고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고 못 듣는 자가 듣고 죽은 자가 살아났고 가난한 자가 부자가 되는 역사가 일어났다. 이게 복음이다. 이거만큼 더 강력한 복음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복음은 잘 되는 것입니다. 병든 자가 병이 고침받아야 맞는 것입니다. 안 되는 것이 되는 것이고 가난한 자가 부자가 되는 것이 복음입니다. 그러니까 침례 요한한테 가서 어? 감옥에 있는 침례 요한한테 가서 얘기해라. 바로 예수는 죽은 자가 살아나고 병든 자가 고침받고 가난한 자가 부자가 되는 기적의 주인공이 된다. 예수 믿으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된다. 이걸 알려주기만 하면 와, 이분이 구세주구나. 이분이 창세전부터 하나님이 계획하신 메시아 구세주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이시구나 알게 될 거라고 말한 거죠. 우리가 믿는 그 예수님은 어떤 예수님입니까? 무능한 예수님입니까? 그냥 맨날 듣기만 하고 나하고는 아무 관계없는 예수님입니까? 예수님은 기적의 주인공입니다. 아멘. 수많은 기적을 일으키고 수많은 귀신을 내쫓고 수많은 병든 자를 고치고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신 분 예수님. 그분은 기적의 주인공이에요. 또 예수님은 역전의 주인공이에요.
예수님 핍박받고 어? 채찍 맞고 가시면류관을 쓰고 홍포를 뒤집어 쓰고 침뱉음 받고 뺨, 뺨을 맞았어요. 십자가 짊어지고 올라갔어요. 거기서 못 박혀 죽으셨어요. 처참하게 죽었지만 예수님 사흘 만에 어떻게 됐어요? 부활하셨다고요. 아무리 죽여도 안 되는 예수님, 역전의 주인공, 그분은 성령을 보내시고 하늘에 불을 내리시고 심판하시는 분, 하나님 만왕의 왕으로서 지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며 온 세계를 경영하고 계시는 분 예수님, 그분은 역전의 주인공입니다. 또한 예수님은 그가 가난하심으로 우리가 부요케 하심이라고 말씀합니다. 그가 가난하심은 우리를 부자되게 하시기 위해서, 또 예수를 믿는 많은 나라들이 잘되고 형통했다고요. 예수를 믿는 모든 사람들이 잘되고 형통했다고요. 그런데 문제는요, 이것이 나하고 어떤 관계냐. 나하고 아무 상관이 없으면 이건 내 일도 아니고 남 일이에요. 근데 우리가 조금 잘 생각해 봐야 돼요. 우리 단상에서 이렇게 말씀을 전할 때 과연 이것이 내 것이냐? 과연 나에게 적용되는 거냐? 예수님이 기적의 주인공, 역전의, 역전의 주인공, 축복의 주인공이요. 그 예수를 믿는 자마다 우리는 상속자요, 하나님의 자녀요, 친구요, 백성이요. 근데 그것이 내 거냐? 내 것이 안 되고 늘 저 사람, 저 사람 들어야 된다고. 나는 아니요. 나는 팔짱 끼고 한번 들어보겠다. 아, 목사님 설교를 이쁘게 하는지 재밌게 하는지 코미디처럼 하는지 내 들어보고 판단해 보겠다고. 그냥 그러고 마는 설교냐? 아니면 아멘, 나도 기적의 주인공이 되겠습니다. 나도 역전의 주인공이 되겠습니다. 나도 축복의 주인공이 되겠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것입니다. 내가 가면 앉은뱅이 일어나고 소경이 눈을 뜨고 병든 자 고침받고 어, 가난한 자가 부유가 되, 부자가 되는 역사, 이 복음, 천국의 복음, 이거 내 겁니다. 나도 복을 좀 받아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내가 잡아야 된다고요. 어? 이걸 잡지 않으니까 남 일만 되고 남만 축복받고 남은 나는 축복을 못 받고 나는 병들고 남은 병 고치면 이게 어찌 된 일이냐. 내가 늘 남처럼 생각했기 때문에 이게 복이 아니면, 올해는 하나님 복주기로 작정했어요. 어마어마한 복을 주실 거예요. 그런데 어마어마한 복을 주려고 했는데, 예, 그릇이 요만해. 그러면 아무리 채워야 요거밖에 안 된다고. 우리 그릇부터 넓혀야 돼요. 오늘부터 그릇 넓혀야 돼요. 아, 야, 막 크게 넓혀야 돼요. 어?
예, 아파트도 그냥 더 큰 거 달라고. 우리 사모님은 꿈이 커. 예, 단독주택 중에 제일 좋은 거 달라고 지금 기도하고 계셔. <laughs> 아멘. 야, 어제도 저한테 저거 꼭 내가 받아야 되겠다고. 그 뭐 하겠더니 저 맨 꼭대기에 제일 큰 집. <laughs> 뭐 역시 그릇은 뭐 우리 사모님이 대자 그릇이라. <laughs> 예. 어쨌든 그릇을 딸펴야 된다고. 얼마나 큰 기적을 주실 것인가. 와, 저거 내 거야. 응. 어쨌든 내가 잡고 와야 돼. 예. 뭐 우리 계약서 이미 썼어요. 어디야? 하나님하고 계약서 썼다고. <laughs> 사람하고는 아직 안 썼고 <laughs> 하나님하고 계약서 썼기 때문에 하나님이 줄 줄 믿습니다. 예, 정말 이 하나님의 기적은 내 것입니다라고 할 때 기적이 나타나는 거지. 남의 것입니다 하면 아무 기적이 안 나요. 천국도 못 가요. 남의 것이면. 예수께서 나를 위해 십자가 못 박아 죽으셨고, 예수께서 나를 위해 병든 자 고치셨고, 예수께서 나를 위해 가난하셨고, 예수께서 나를 위해 채찍에 맞으셨다고. 그러면 주님이 나를 위해 죽으셨기 때문에 내가 내 병이 고침받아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나음을 입었도다. 어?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다는 것이 내 것이 돼야 되고, 예. 가난한 예수님 가난한 이유가 주님 우리가 부자가 되기 위해서 가난을 다 담당하셨다고요. 아, 예수님이 다 담당하셨으니까 나, 내 가난은 없다. 이제 나는 부자다. 나는 형통한다. 나는 이제 아유 이제 올 한해 이제 뭐 얼마나 백억 줄라나 천억 줄라나 일조 줄라나 막 꿈만 크게 갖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어쨌든 주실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달라고 해야 주죠. 안 달라고 하고 그릇이냐 <clears throat> 뭐라고 해요? 세상적으로 소갈머리밖에 없다고. <laughs> 아주 그냥 요만하게 옹기를 가지고 복 달라고. 아, 그게 째째하니까 야, 너 어떻게 그릇이 그만하냐. 야, 너 안 줘. 너 나 나중에 알아. 예, 그런다고. 그냥 그릇을 크게 하면, 야, 너 왜 이렇게 그릇이 크냐? 너 좀 그릇 좀 줄이지면 안 되냐? 아유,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믿는데 그릇이 이만하면 되겠어요? 하나님만큼 커야죠. 예, 크게 믿음대로 이루어질지어다. 하나님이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예, 정말 하나님께 우리는 아멘 아멘 화답해야지. 예, 복 받으라. 아멘 내 것입니다. 딱 이거 내 것입니다. 내가 복 받겠습니다. 나에게 기적을 베푸시옵소서. 어, 이렇게 나에게 다 적용을 시켜야 되는 거예요. 예. 야, 아무리 목사님이 말씀이 시원찮아도 야, 하나님하고 야, 하나님 대단하신 분이야. 기적이 있는 분이야. 능력 나타내는 분이야. 그 하나님 내 하나님이야. 야, 내가 가는 곳마다 놀라운 기적이 일어날 거야. 이래야 기적이 나타나지. 아, 그 맨날 듣던 얘기야. 십 년 전에도 들었고 이천이십 년 전에 들었고 삼십 년 전에 들었고 다 들었는데 그게 그래. 그냥 그런 거야.
예, 원래 설, 목사님 설교 그렇게 하셔. 예, 그건 내 일은 아니야. 그래 대신에 남 일이지. 그러면 내 일이 아니니까 다 남만 복을 받고 나는 복을 못 받잖아요. 이제는 시기 질투도 해야 돼. 하나님 왜 저분만 복을 주십니까? 나도 좀 복을 주십시오. 나도 잘 되게 해주세요. 나도 형통하게 해주세요. 나도 기적을 나타내게 해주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신분을 분명하게 해야 돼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백성이요. 어, 나는 예수님의 상속자요. 예수님의 친구요. 예수님의 신부요. 아, 그런 어, 대단한 자가 뭘 이렇게 빌빌거리냐 이거예요. 당당해야지. 하나님 주십시오. 아, 저 소송도 말이에요. 백팔억 쓰면 저기 환수 받으면 삼십이억이 우리 거예요. <laughs> 제가 신청했어요. 계좌번호까지 제가 다 줬어. 예, 문체부 세종시청에 제 계좌번호 번호 줬어요. 그리고 나한테 주면 내가 공공의 이익을 위해 쓸 테니까 달라, 달라 그랬어요. <laughs> 그랬더니 아니, 소송에서 패소하면 주겠다고 또 답이 왔어요. <laughs> 그러니까 기가 막히게 하나님이 답까지 다 받았으니까 이제 받으면 놀라운 역사 일어나는 거예요. 그 우리가 꿈을 꾸자고 뭐 왜 안 된다고 생각하냐고. 저는 될 거라고 사 년 전부터 될 거라고 믿고 있는데 예, 안 된다고 하는 그 이상한 거예요. 오천 평 줄 줄 믿습니다. 아멘. 그 오 다시 일 생활권, 그 사, 그 이 사생활권에서 오 생활권 하다 보면 다리를 건너는데 바로 다리 건너자마자 좌측에 만 평 정도 되는 땅이 있는데 그게 특화종교시설 오 다시 일 생활권 주기로 약속돼 있는데 그걸 안 준다는 거예요. 근데 남겨놨어요. 근데 산이 있는데 산 높이가 육 미터예요. 산 높이가 육 미터. 포크레인 갖다 며칠만 밀으면 금방 밀어 평지가 돼. 근데 그게 산이요. <laughs> 기가 막힌 땅이 있다고. 뭐 꿈꾸다가 안 돼도 꿈 꾸고 어? 안 될, 안 될 때까지 꿈을 꾸는 거예요. 아멘? 예, 그럼 줄지 알아. <laughs> 하나님이 주면 하는 거고. 그리고 그 식복금 될거 아니어도 우리 후배들한테 주기 위해서라도 받아야죠. 당연히. 아, 남들은 뭐 조계종 받았죠. 천태종 받았죠. 천주교 받았는데 기독교 못 받았어. 근데 바보들이 그건 안 받고 어, 딴짓만 하면 되겠어요? 이게 바본 거예요. 남들은 다 받았는데 왜 못 받냐 이거예요. 나도 달라고 해야지 당연히. 예, 당연히 줄 거예요. 준다고 했어요. 그럼 우리가 당당하게 내놔라. 왜 안 주냐? 어, 그렇게 따져가지고 받고 돈도 삼십이억 받고 계약금 받-, 계약금, 어, 계약하고 예, 그러면 되잖아요. 예, 우리가 이게 놀라운 기적이에요. 저는 또 이제 하나님, 저 북한을 좀, 어, 북한을 좀 통일시켜가지고 복음으로 통일되든 뭐, 아, 통일되게 해주시고, 아, 김정은이 요즘 삼 년간 신년사를 못했대요. 그러니까 죽었나. <laughs> 근데 뭔가 좀 있을 것 같아. 그래서 하나님 북한 통일 좀 해주세요 했더니 먼저 대한민국 종교정책이 바뀌어야 된다. 정부의 종교정책이. 이게 이게 뭐 불교 정책이 돼, 돼 있는 나라가 되면 통일되면 불교 나라 되잖아요. 그러니까 종교 정책이 이게 소송에서 이겨야 돼요. 두 번째로 대한민국 기독교 바뀌어야 된다. 성령의 역사로 뜨겁게 일어나는 기독교가 돼야 북한의 그 모델 교회를 심는 거예요. 뭐, 모델 교회가 어디냐? 푸른알교회가 모델 교회라고. 그때 이 푸른알교회 모델 교회가 북한에 심어져야 되는데 아주, 아주 좀 덜 뜨거워. 그러니까 뜨거워질 때까지는 좀, 좀 기다려라. 푸른알교회 뜨거워지면 내가 통일시켜줄게. 아, 그러시는 것 같아. 그래서 아, 이 푸른알교회 때문에 정말 이게 이제 소송 이기고 대한민국 종교정책 바뀌고 성령의 역사 일어나고 정말 그 모델로 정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이 우리 푸른알교회가 모델 교회로 일어나면 북한이 이제 참 전 지역에 푸른알교회 같은 교회들이 다 세워지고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 통일되면 이 북한이 말이에요. 예, 흑진주, 흑진주. 아직까지는 검지만 그것이 복음화되면요, 강력한 복음화가 돼가지고 북한을 통해 전 세계를 변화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예, 우리는 이렇게 꿈이 크다 할까? 대단하잖아요. 와, 지금 생각만 해도 대단하네. 엄청나겠네. 예, 역사를 이룰 줄 믿습니다. 예, 우리가 이렇게 꿈을 가졌다면 그 다음 뭐예요? 명령해야 된다. 내가 나사렛 예수 이름에 그대로 될지어다. 그러면 누가 행동으로 옮겨요? 천사들이야. 정신 바짝 차려. 야, 통일된다더라. 천사들이 빨리 가서요. 통일 작업하자. <laughs> 정치가들 다 바꾸고, 예, 김정은 보내버리고. <laughs> 어쨌든 예, 뭐 어떻게든 상관없잖아요. 우리는 뭐 상관없어요. 예수 안에 참 복음이 정말 대한민국 기독교 바뀌고 어, 정말 교회들이 성령의 역사 일어나고 뜨겁게 전 세계 복음화를 이루고 어, 북한도 복음으로 그냥 변화되고 하나님의 역사 일어날 줄 믿습니다. 에, 이 핵무기는요, 핵무기 어떻게 터뜨려요? 버튼을 누르면 터지는 거예요. 버튼을. 근데 이 핵무기보다 더 무서운 게 있다니까요. 성령의 핵무기예요. 예. 성령의 핵무기인데 이 성령의 핵무기를 뭘, 뭘로 가능하냐? 방언기도. 이게 버튼이라고. 방언기도 랄랄라 하면은 그냥 버튼이 딱 눌러져가지고 성령이 핵폭발을 일으켜가지고 놀라운 기적의 역사를 이룰 텐데 온 천지 만물이 그냥 성령의 역사로 세상이 변화되고 하나님의 왕권이 임하고 능력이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이제 우리가 성령으로 기도하면 그 다음에 우리가 무엇이 나타나야 되냐? 하나님의 예언, 하나님의 꿈, 하나님의 비전, 하나님의 상상력, 이것이 우리에게 임해야 돼요. 저는요, 이 한 달 되면 이렇게 막 종이로 막 새벽 기도하면서 아이디어 좀 굉장히 쓰거든요. 그 몇 달 지나면 한 박스 돼요, 한 박스. 예, 저기 막 한 박스. 그래가지고 이걸 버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근데 하나님이 그 아이디어를 주셔요. 그러니까 아이디어를 막 주시거든요. 여러 가지 아이디어를 막 주셔요. 어, 이 소송 관계, 뭐 여러 가지, 또 이렇게 설교, 또 우리가 나갈 비전, 막 하나님 아이디어 주시거든요. 이걸 막 쓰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막 기도할 때 아이디어 주실 때 막 쓰는 거예요. 그 왜냐하면 잊어먹으면 안 되니까 주님이 그 아이디어 주셨는데 그거를 쓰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가, 우리가 기도하고 성령으로 기도하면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보게 되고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생각을 우리가 알게 돼요. 그럼 그 생각대로 나아가면 역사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주시는 아이디어를 빨리 받아 적어야 돼요. 예. 그래서 기도할 때 종이 하나 놓고 펜 하나 놓고 이렇게 기도하시면 좋습니다. 기도하면서 막 생각을 하면 얼른 적으세요. 그게 하나님 뜻이거든요. 그렇게 우리는 기도하여 하나님의 상상력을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성령에 의해서 복받기 위해 기도해야 됩니다. 복을 받아야죠. 왜 남들은 예수 안 믿는 사람은 잘 되는데 예수 믿는 사람은 왜 복을 못 받냐? 아니, 복을 꿈꾸지 않으니까. 기복신앙이라고. 참, 예수 믿는 사람이 무슨 복이냐고. 가난해야 된다고. 청렴해야 된다고. 아니, 저만 가난하면 됐지 왜 예수 믿는 사람들 다 성도님들까지 가난하게 만드냐고. 우리는 잘 돼야 됩니다. 아멘. 예. 아, 저, 이제 저도 그랜저 끌 거예요. <laughs> 아멘. <laughs> 아, 그랜저보다 좀 더 좋은 거, 카니발? 아니, 카니발도 좋고 다 좋습니다. 뭐 산타페도 있고, 뭐, 산타페도 요즘 육 인승 나왔더라고요. 하나님이 뭐 꿈을 꿔야 주지. 아, 저는 또 요즘 꿈을 꾸는 게 있어요. 오 층 다 인수하게 해주십시오. 아이, 돈도 없으면서 맨날 또 그냥 뻥치네 또. 뻥을 쳐야 주님이 역사하시지. 뻥도 안 치는데 어떻게 주님이 역사하시냐고. 예. 그냥 우리는 무조건 뻥치는 거예요. 뻥치고 막 소리 지르고 그러면은 하나님이 그대로 될지어다, 이루어질지어다, 하나님 말씀하시는 대로 하는 거지. 그냥 오 층 인수해서 뭐 할 거냐. 거기 뭐, 예, 기도센터 만들어가지고 막, 어? 병고침 치유센터 만들고 막 능력 행하고. 사모 저 뒤에 문 닫으세요. <laughs> 그래서 예, 치유와 능력과 권세와 권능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예, 그러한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선교센터도 만들고 뭐 꿈을 꾸다가, 예, 꿈을 꾸다가 하나님, 야, 너 이제 그만해라. 그럼 아, 내려놓으면 돼요. 뭐, 뭐가 어려워요? 내려놓을 때 그냥 빨리 내려놓으면 돼. 그러나 하나님이 주실 때는 꿈을 주시면 이루어야 돼요. 아니, 정려아 자매님이 참 한 육 년 전인지 뭐 오 년 전인지, 아니 육 층을 인수를 하는 꿈을 꿨다는 거예요. 근데 육 층은 말이에요, 태권도장이 꽝꽝거려가지고 시끄러워. 거기 피아노도 시끄럽고. 그래서 아, 육 층 말고 오 층 주십시오. <laughs> 그래가지고 오백일 호를 인수했다고. 돈도 없는데. 아, 그, 그거 갚느라 가지고 그냥 정말 눈물 많이 흘렸어요. 우리 사모님 눈물에 눈물 바다였는데. 예. 근데 그거 어떻게 기가 막히게 인수해가지고 아무도 안 와. 왜? 그거 푸른하늘교회인데 딴 사람 오면 저주받을까 봐 안, 안 산다고. 그래서 이제 하나님이 분명히 제 오백이 호, 오백삼 호, 오백사 호 다 주셔가지고 그걸 다 인수해서 그냥 여기 이 건물이 이제 푸른하늘교회 교회 건물 될 줄 믿습니다. 예. 우리가 예, 이 축복을 기대하고 꿈을 꿀 때는요, 구체적으로 기도해요. 구체적으로. 구체적으로. 매일매일, 아, 오층 주세요, 하나님. 예. 그냥 하나님 놀라운 기적 이루세, 이루게 해주세요. 매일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예, 우리가 이 상상할 수 없는 축복을 기대하고 꿈을 꾸고 반드시 이루어질 걸 믿고 작정 기도해야 됩니다. 작정 기도. 예. 작정 기도. 반드시 때가 되면 이루어주시지만 작정 기도해야 돼요. 작정 기도. 아, 십 일이라도 오 일이라도 아니면 삼십 일, 백 일 작정 기도하고 계속 그걸 놓고 치는 거예요. 열 번, 어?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고 그러잖아요. 계속, 예, 반복해서 기도하면 하나님이 역사를 이루시고, 어, 축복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 다음에는 우리가 축복을 받으려면 행동으로 옮겨야 돼. 행동으로. 기독교인들이 기도는 열심히 하고 행동으로 안 옮겨요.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나요? 전에 그 신탄진 사시는 분인데 아주 얼마나 가난한지 막 요만하게 막 너무 가난해. 그런데 새가 얼마나 하니까 얼마나 해요. 아니 그러면 여기 가까운데 교회에 와가지고 저 교회 가까운데 거기 저 알아보라 근데 그렇게 알아보라 해도 안 알아보는 거예요. 아, 그게 화가 나가지고 내가 운전하기 힘들어가지고 가다가 신탄진 갔다가 오다가 밤에 막 두 시에 철야 끝나고서 자다가 어떻게 다섯 시에 가지고 배터리 나가가지고 <laughs> 얼마나 고생했는지 이사하라고 말이야. 힘들다고 그랬거든요. 근데 우리가 행동으로 안 옮기는 게 문제예요. 기독교인들이 되게 참 무능한 거예요. 아니 왜 행동을 안 옮기냐고. 그냥 한번 기도했으면 그냥 먼저 행동부터 옮기는 거예요. 저는 저기 말보다 행동이 더 먼저 가요. 그냥 벌써 가서 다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신기한 거는 행동으로 옮기면 아이디어를 주셔요. 아이디어를 주신다고. 정부하고 싸울 때도요.
막 터트리고 가면 아유 저거 좀 미쳤다 뭐 처음에 그랬는데 하나님이 막 기도하면 아이디어 주니까 막 계속 폭탄 터트리니까 어, 저게 맞네. <laughs> 전성호 목사님 말이 맞아. 그러니까 저만 전화했다. 아 목사님 목사님 <laughs> 후배들이 좀 똑바로 하라고 말이야. <laughs> 왜 그 후배들이 현찮냐고. 우리가 정말 이 행동으로 옮기라. 부지런히 하고 노력하고 어, 또 참고 견디되 끝까지 이 목표를 놓고 옮겨야 됩니다. 기독교인들이 돌파하는 능력이 부족해요. 무조건 행동으로 옮기면 역사가 일어납니다. 이제 뭐 선교 가는 것도 사람들이 얼마나 두려워해요. 벌써 다 들어왔어 갔다가. 예. 들어왔다고 건강하게. 예. 그런데 우리가 너무 두려워하니까 못 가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마라. 근심하지 마라. 걱정하지 마라. 예. 그 코로나 걸리면 어떠냐 가지고 가서 여행 갔다 오면 얼마나 좋냐. 우리는 예, 우리가 정말 무엇인지 기도하고 꿈꾸고 바라고 행동으로 직접 옮기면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예, 행동으로 옮길 때 하나님이 아이디어 주시고 또 안 되면 무릎 꿇고 기도하고 그러면 하나님이 역사하시는데 가장 우리가 문제가 뭐냐면 아이디어 부족으로 우리가 역사가 안 나타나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부자가 되는데 뭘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이 아이디어를 주셔야죠. 이 일을 저지르고 아이디어를 달라고 하고 그러면 이 행동으로 옮길 때 하나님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병든 자도 그냥 무조건 손 얹고 나았다고 막 소리 지르고 어 그렇게 귀신 쫓고 병 고치면 병이 낫습니다. 근데 손도 안 대고 명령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하니까 안 낫는 거죠. 우리가 이제는 담대하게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기적의 주인공, 역전의 주인공, 축복의 주인공이 되어서 정말 하나님, 하나님이 축복하셨다 간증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가는 곳마다 놀라운 기적을 일으켰는데 우리도 주님을 본받아 주님보다 더 큰 역사 우리도 이루게 도와주시옵소서. 물질이 없다면 물질의 축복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사업장이 없다면 사업장을 허락해 주시고 또 우리가 꿈꾸는 것이 안 됐다면 이제 꿈을 이뤄달라고 작정 기도하여 응답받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행동으로 옮겨 하나님의 기적의 주인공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반드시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일으켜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여 삼창이 다 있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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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라바이타 바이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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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 열려 오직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기적을 나타내 주시옵소서. 오라바이타 바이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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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려 부르짖으라 그러면 응답하리라. 주님 말씀하신 대로 아버지의 부르짖어 기도하고 응답받는 축복의 주인공들이 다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가 꿈꾸고 원하고 바라는 대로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꼭 아버지 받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역전의 주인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안 되는 것이 되고 막힌 것이 뚫리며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건강이 안 좋은 자는 건강을 허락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물질 없는 자는 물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꿈을 꾼 것이 있다면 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작정 기도하고 정말 주님 이건 내 것이 되게 해달라고 부르짖고 기도하며 구하고 찾고 두드릴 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기적의 주인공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함께 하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